빵가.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발전기 탈부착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발전기가 어떻게 생겼을까요? 저 보시면 이게 발전기죠. 자, 발전기는 어떻게 구분하냐? 다른 거와는 다르게 코일이 감겨 있어요. 코일, 구리선이 감겨 있단 말이죠. 구리선이 감겨 있어요. 여기 보시면 감겨 있죠. 자, 그러기 때문에 요게 발전기 역할이다. 발전기다. 요거를 기억하시면 돼요. 뭐 왼쪽에 있든 오른쪽에 있든 저 구리만 기억해야 된다는 거. 요거는 비교적 쉬워요. 다른 기관 탈거에 비해서 난이도가 낮은 편이에요. 쉬움. 자, 이제 풀어볼까요? 요거는 텐션을 조절해주는 나사예요. 요걸 풀면 벨트의 간격이 느슨해지겠죠? 자, 먼저 텐션 조절 나사를 고정하고 있는 너트를 풀어야 돼요. 지금처럼 스피드 핸들로 풀면 지금 봐봐요. 안 맞죠? 스피드 핸들이 공구가 지금 여기에 적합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럼 감점이에요, 또 이것도. 자, 무조건 풀면 되지 않냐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아니에요. 거기에 맞는 연장을 얼마나 잘 쓰냐에 따라서 가산점이 붙고 떨어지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기관 각종 탈거는 만점이 없어요. 어디서든 나도 모르게 점수가 깎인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뭘로 쓸까요? 스패너도 쓰셔도 되고, 지금 저는 라쳇 렌치를 쓰고 있는데 라쳇 렌치를 쓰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풀으시면 돼요. 이거를 풀을 때는 다 풀르지 마시고 조금만 풀어줘요. 조금만 풀어야 텐션 조절 나사를 풀으시고 벨트를 뺄 수가 있어요. 저거를 다 빼버리면 벨트가 빠지기도 전에 모터가 밑으로 주저앉아요. 그러면 또 감점이에요, 그것도. 아시겠죠? 무조건 떼는 게 목적이 아니고 안전사항에 유의하면서 적절한 공구를 사용하면서 안전하게 뛰냐, 그거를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밑에 있는 볼트를 풀어 주셔야 돼요. 잘 안 보이실 텐데 모터 밑에 붙어 있으니까 금방 찾으실 거예요. 저거를 이제 스패너나 라쳇 핸들로 풀어주시고, 그러나서 안 푼 텐션 고정 나사를 마저 풀어주면 이렇게 모터가 탈거가 돼요. 아시겠죠? 쉽죠? 이거는? 엄청 쉬워요. 자, 이제 조립을 해볼게요. 자, 마지막에 풀었던 밑에 피스를 고정을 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텐션 조절 고정 나사를 가체결 해줘요. 가체결. 그런 다음에 벨트를 끼고 스피드 핸들로 텐션 조절 나사를 돌려줘요. 이 텐션 조절 나사는 벨트 텐션을 조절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조절을 하면서 벨트를 눌러봐요. 눌러보시면 너무 들어가도 안되고 너무 안 들어가도 안되니까 적당하게 들어간다 싶으면 스톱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아까 가체결한 텐션 고정 나사를 꽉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발전기 탈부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Wait right here. I'll be back in the morning. I know that I'm not that important to you, but to me, girl, you're so much more than gorgeous.